전일 우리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이 이번 주 미국의 FOMC, ECB 통화정책 회의 등 빅 이벤트를 앞두고 대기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주식은 결국에 기다림의 미학이다라는 말이 있죠. 통화정책 이벤트들을 소화하기 전인 지금이 딱 기다리면서 기회를 모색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전일장 복귀하면서 특징 이슈들까지 체크하시죠. 코스피가 장중에 연고점을 경신했다가 외국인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0.45% 하락하며 지수는 2629.35포인트. 코스닥은 비교적 견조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0.23% 올라서 885.76에 마감했습니다. 테슬라의 강세로 2차 전지 업종이 강세를 보인 영향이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다소 부정적이었습니다. 외국인이 반도체와 민간주를 중심으로 3,409억 원을 순매도했고요. 기관도 152억 원 매도 우위였습니다. 반면에 개인은 3,448억 원 매수 우위 나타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선 개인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했습니다. 개인이 140억 원, 외국인이 435억 원 순매수한 반면에 기관은 248억 원 매도 우위였습니다. 환율은 또 내렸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3원 20전 내린 1,288원 30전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번 FOMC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감에 달러가 약세를 보인 영향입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마감 상황입니다. 유가증권시장 10위권 내 종목 대부분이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외국인 매도 물량 출회로 1.39% 하락하면서 7만 1,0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0.49% 올라서 종가 61만 2천 원이었고요. SK하이닉스 장중에 또 한 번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지만 결국엔 0.52% 약세, 종가는 11만 4,800원이었습니다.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0.75%, LG화학이 0.8% 하락한 가운데 삼성 SDI가 0.68% 올라서 종가는 74만 원이었습니다. 현대차와 포스코홀딩스도 약세였고요. 기아가 1% 넘게 빠지면서 10위권에 네이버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네이버는 보합으로 마감가는 20만 500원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선 2차 전지주가 강세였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0.56% 올라서 26만 8,500원에 마감했고요. 에코프로가 3.28% 올라 다시 70만 원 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종가는 69만 2천 원. 셀트리온헬스케어가 1.11% 하락한 가운데 L&F가 4.4% 올라서 28만 5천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JYP엔터도 0.91% 강세였는데 보이그룹인 스트레이키즈의 앨범이 역대 K-팝 아티스트 가운데 초동 1위를 기록하자 장중에 52주 신고가를 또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마감가는 13만 2,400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HLB와 카카오게임즈, 셀트리온 제약 모두 하락했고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엔 신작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으로 2.66% 상승하면서 5만 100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시장 업종별로 보면 엔터 업종이 업황 개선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이어간 가운데 전기차와 2차 전지 업종이 테슬라발 훈풍과 현대차그룹의 자본 리쇼어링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일부 식품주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시운전 소식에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어제 시장에서 강했던 업종들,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있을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어제 2차 전지주는 주가가 테슬라의 강세 속에 상승을 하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이번에 간밤에 마감한 테슬라가 무려 12거래일 연속 주가가 올라서 사상 최장 연속 상승 기록을 또 한 번 경신했죠. 이번 테슬라의 원맨쇼가 K배터리 관련 업체들 중에서도 테슬라의 의존도를 높여가는 기업에 긍정적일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테슬라의 미국 시장 판매 비중이 2020년 66%를 고점으로 2023년에는 50%, 2025년에 38%, 그리고 2030년에 24%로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만 경쟁사들 대비해서 월등한 펀더멘탈 감안 시에 이보다 높은 점유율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의존도를 높여가는 K배터리 관련 업체가 오랫동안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분석을 했고요. 또 2차 전지 업종에 대해서는 하반기에 수요 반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유럽 등 주요 3대 전기차 시장 수요가 하반기를 지나면서부터 회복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완성차 OEM 전동화 전략도 한층 강화될 전망인데 북미를 중심으로 한 배터리 공급 체인 투자도 확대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키움증권은 2차 전지 업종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면서 배터리셀 쪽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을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하반기로 갈수록 북미향 출하량이 증가하고 특히 AMPC 효과가 반영되며 실적과 valuation 추정치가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분석인데요. 전일장에서도 0.49% 상승을 했고요. 소재 쪽에서는 하반기 IRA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분리막과 전해액 쪽에서 SK아이니테크놀로지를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SK아이테크놀로지 전일장 4.78% 상승하면서 종가 10만 3천 원이었고요. 또 실리콘 음극재 소재에서는 대주전자 재료를 또 제시를 했는데요. 대주전자 재료 전일장에서 1.87% 오르며 10만 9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볼 건 엔터 업종입니다. 엔터 업종에 대해선 여러 차례 업황 회복이 기대된다는 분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교보증권은 호실적을 근거로 아티스트 레버리지 확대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엔터 사업의 경우 IP, 아티스트들이 전적으로 엔터사에 귀속되기 때문에 앨범과 콘서트, MD, 콘텐츠 같은 전 사업 부문의 매출 증가 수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데요. 음반의 경우에 매출이 확대될수록 단위당 음반 제작비 같은 고정비가 줄기 때문에 수익성이 개선된다는 분석이고요. 또 한국 엔터 사업이 이전까지 본 적이 없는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어서 레버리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MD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반 굿즈와 MD 평균 결제 금액도 상대적으로 높은 금액대인 높은 범주에서 지금 이뤄지고 있는데요. 엔터사 전일장 마감 상황 보겠습니다. 전일장 JYP 엔터와 하이브, SM이 강세였고 YG 엔터테인먼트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여기까지 전일장 점검해봤습니다. 그럼 화요일장 개장도 머니쇼와 함께 하시죠.